금속여고 3학년 오한별. 학교에서 나오다가 차에 치였다고.
나도 피해자라니까요.
아, 참 아줌마 답답하네. 일단
저 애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내 차를 받은 거라니까요. 아, 답답해 죽겠네 정말.
아, 그러니까 일단 가서 조사를 받자니까요. 가서.
김 교사님! 여기요! 브레이크가 잘려 있어요.
오케이. 거봐, 있잖아. 이 살인이야, 살인. <laughs>
근데 제가 죽음의 경중을 따지자는 건 아니지만 이거 애들 장난으로 벌어진 일 같은데 그냥 관할 경찰서에 넘기죠.
이거.
현주다! 맞지? 분명히 현주였지? 야, 말도 안 돼. 2년 전에 죽은 애가 어떻게 교실에 있어.
야, 너 지금 방금 뭐라고 그랬어? 죽은 애라고?
현주? 뭐야? 정말 죽은 애란 말이야? 거꾸로 서서 자살하는 경우는 없지. 그럼 남은 건 두 개인데 실수였거나 아니면 떠밀렸거나.
떠밀렸다면 2년 전에 죽은 박현주 귀신?
세상에 논리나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있지. 뭐 이번 경우는 좀 다르지만. 박현주 학생은 어떻게 해서 죽게 된 겁니까?
2년 전 시험날 옥상에서 떨어졌어요. 뻔하지 않습니까? 성적 비관, 우울증.
조용한 아이였는데 오히려 죽고 나서 스타가 된 애예요. 밤마다 옥상에서 현주가 떨어진다느니 누군 떨어지는 현주랑 공중에서 눈이 마주쳤다느니. 아, 왜 있잖아요. 그 여고에 그런 괴담 하나씩.
한별이랑 재은이가 혹시 왕따였니?
왕따요? 운동장에 잔디요. 강재은 애가 깔아준 거거든요. 경찰청장 딸 오한별, 잔디소녀 강재은, 거기다가 한율병원 원장 딸 한유리까지. 아, 걔네가 왕따겠어요? 왕따를 시켰겠어요?
성적도 전교 1, 2, 3등이라니까요. 걔는 셋이 뭉치면 완전 학교 최강. 걔는 선생님도 못 건드려요.
이제 가봐도 되죠?
그래서 뒤에서 자전거 브레이크를 끊었구나. 한밤중에 귀신 장난으로 놀래키고. 그지 서혜림 이세연?
네?
너네 머리 말이야. 자국 났어. 가면 자국.
그래서 죽이자 마음 먹었다.
죽였죠. 마음속으로만 수십 수백 번씩. 처음엔 그냥 숨어있다가 놀래켜주고 튈 생각이었어요. 근데
거기 누구야?
한별이가 생각보다 겁이 많더라고요. 그 모습은 학교 애들이 다 같이 봤어야 하는 건데.
그럼 브레이크는 아니다. 뭐야 이거? 협박받고 있었던 거야?
한별이의 자전거 브레이크를 끊어놓으면 사진을 지워주겠다고 했으니까 범인은 재은이가 아니라 한별이한테 원한이 있는 애라는 건데.
잠깐, 강재은이 신발에 압정이 들어있다는 얘기를 왜 걔는 말을 안 했지?
누구?
셋 중에 살아있는 애 한유리.
한유리 어디 있습니까?
또 볼 일 남았습니까?
한유리 어디 있어?
들어가서 한번 찾아내요.
한유리! 한유리! 야, 한유리, 정신 차려, 어?
한유리 피임약에서 오한별 지문이 발견됐어요.
그럼 결국 유리가 재은이를 죽이고 재은이는 한별이를 죽이고 죽기 직전에 한별이가 유리를 죽였다?
누군가 세 아이들을 도미노처럼 세워놓고 하나씩 하나씩 쓰러뜨렸다.
아주 오랫동안 살인을 계획한 거예요. 치밀하게.
이런 경우는 딱 한 가지야. 발끝에 무좀까지 사무친 원한. 다시 원점이로구만. 2년 전에 최 형사한테 경찰청장이 직접 전화를 했더래요. 아, 자기 딸이 다니는 학교에서 자살 사건이 일어났는데 뭐 공부에 방해가 되니까 조용히 좀 처리해달라. 아, 그래서 가봤더니 그 몸에 다툰 흔적도 있고 좀 이상하더래. 아, 그래서 직접 조사를 해보려고 그랬더니 교장이며 뭐 담임 교사들이 애가 떨어지는 걸 직접 봤다고 줄줄이 증언한 걸 어떻게 했냐. 아, 그리고 청장 짓인데 까라면 까고 기라면 기는 거지. 지가 돈 있어 백 있어.
그래서 그대로 자살 처리를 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박현준의 가족을 직접 만나봐야 될 것 같은데.
왔어요. 나 오래 기다렸어요.
아, 그러니까 일단 가서 조사를 받자니까요. 가서 자, 머리 조심하시고 고개 숙이시고 예, 예, 들어가세요.
뭐부터 시작할까요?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세요. 다 대답할 준비가 돼 있으니까.
왜 그러셨습니까?
매일 학교 가기 싫다고 했어요. 우리 현주.
애들이 괴롭힌단 말이야.
선생님한테 일러라니까.
아, 일렀는데 들은 척도 안 한다고. 그 쓰레기 셋이 어떤 애들인데? 선생님들도 쩔쩔매. 아, 엄마.
아휴, 알았어, 알았어.
엄마.
엄마 오늘은 바쁘니까 내일 갈게, 내일.
진짜지? 진짜다?
알았어. 아유, 어떡해. 빨리 가야겠다.
다녀오겠습니다. 시험 잘 봐. 알았어. 현주야.
마지막이었어요. 그 모습이.
야, 죽고 싶냐 진짜? 만만하냐? 어? 머리 좀 치워봐. 어? 얘 미쳤나 진짜. 야.
그래서 복수하자 하신 겁니까?
서로를 죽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아이들이 쓰레기라는 게 이 세상에 밝혀지는 게 중요했던 거지. 내가 시키는 대로 했다는 건 그 아이들이 스스로 죄를 인정했다는 뜻이니까. 내가 그 아이들을 그냥 죽였다면 어땠을 것 같아요? 난 절대로 착하고 순박한 여고생 셋을 죽인 살인마가 되고 싶진 않았어요. 사실 한별이 그 아이 마무리는 꼭 내가 하고 싶었어요.